한 시대의 복음이요, 이 바울의 복음이 전 유럽을 덮었잖아요. 그래서요, 유럽이 전부 다 하나님 앞에 다요, 전부 다 복음화가 됐어. 그러다가 독일을 중심으로요, 문해 부흥이 일어났다고. 문해 부흥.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이게 바뀐 거야. 그러다가요, 세계 2차 세계대전이 빵 터졌잖아요. 그러니까 보세요. 세계의 역사의 흐름을 보라고. 복음이 참 원색적이고 이 복음의 색깔이 투명해지면 그 시대는요 밝았어요. 그런데 이 하나님 중심에서 복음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딱 오면요, 세계 2차 세계대전 같은 그런요 피비린내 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야. 지금 마찬가지예요. 우리 한국도 이 복음에서 눈이 떨어지니까 사람들이요 전부 다요 뭐예요? 좌파로 가버리는 거예요. 뭐예요? 진보로 가는 거예요. 진보. 그 진보 속에 딱 주사파들이 숨어 있는 거예요 지금. 그래가지고요 겉에는 뭐냐? 아, 우리는요 진보라고. 진보. 진보, 진보, 진보. 그런데 그 뒤에 딱 숨어 있는 게 주사파란 말이에요. 겪어야 돼요. 이제 겪어. 겪으라고. 백성들이 어리석고 악하면 하나님이요 꼭 악한 왕을, 어리석은 왕을 세워가지고 그 시대를 통치하는 거야. 어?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 줄 아세요? 이스라엘 민족이 왜 바벨론에 끌려옵니까? 왜 이런 사건이 일어났습니까? 어? 뭐 여호야김 뭐 이런 왕들이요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여호야김 같은 왕들이요. 예레미야 시대 때 악한 왕들이라고, 악한 왕들. 그래가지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보여준 환상을 통해서 여러분 지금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저 북방에 지금 끓는 가마가, 큰 무쇠 가마가 지금요 펄펄펄 끓는 기름 가마가 지금 기울어 있습니다. 기울어 흔들흔들 지금 쏟아지려고 그랬더니요, 그 시대의 여호야김 그 악한 왕이 꼭 지금의 왕하고 똑같아. 그런 왕이 뭐라고 하냐면 저 새끼 저거 또라이 저 새끼 저거 죽여라 이거야. 저 전광훈이 저거. 어? 엊그저께 우리도 방송할 때요, 목사님 재판받으러 가신다고, 응? 아침에 전화 와서 나 오늘 재판받으러 가니까, 어? 실행위원장들 데리고 방송을 하고 말이야. 걸리긴 걸릴 것 같아. 이제는요 예레미야 같은 저런 선지자가 사라지잖아요. 끝나는 거예요.